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위상쌤이 그 설명은 다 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공부 방법만 선생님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몇 가지 주의사항이라든지, 그리고 공부를 그동안 선생님들이 그림만 그리다 보니까 안 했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공부 방법만 안내하고 갈게요. 첫 번째, 항상 중요한 게 공부든 뭐든 태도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공부를 시작할 때 목표를 먼저 세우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왜요? 계속 해도 돼요? 네. 그래서 목표가 없으면은 선생님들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고 방향이 없기 때문에 배가 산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선생님들이 중요하게 해줘야 되는 게 첫 번째, 목표를 세운다라는 거예요. 자, 이 목표는 내가 가고 싶은 지역을 세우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공부를 할 때 성적에 맞춰서 자기가 가고 싶은 지역하고 상관없는 곳을 성적이 되면 나는 그쪽으로 옮기겠다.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자기 목표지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공부가 어떻게 돼요? 흔들리게 돼요. 근데 내가 처음부터 나는 서울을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서울을 갈 준비를 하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자신의 실력을 갖춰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인원수 튀어나오면 내가 정하겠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처음부터 가고 싶은 지역을 먼저 선정하고 거기에 맞는 공부를 해가기를 권해요. 그렇다고 나는 처음부터 지방을 갈 거야 라고 해서 공부를 대충 그만큼만 하라는 거 아니에요. 요즘은 지방도 어때요? 컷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나는 이 정도 점수를 맞고 이 정도를 올려야겠다, 요 생각을 가지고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목표는 어떻게 세우는 게 좋으냐? 하루 목표를 세우는 거고요. 또 일주 목표를 세우는 거고, 한 달 목표, 1년, 연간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근데 이것들을 너무 타이트하게 세우잖아요. 그러면은 선생님들이 이걸 진행을 할 때 본인들이 이걸 세워놨지만 기본적으로 일이 생기잖아요. 내가 어떤 상황이 갑자기 예기치 못한 일이 생겼을 때 이걸 못 지켰을 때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느슨하게, 느슨하게 계획을 잡길 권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공부는 이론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두 번째, 공부는 이론이 제일 중요하다. 이론을 못하면은 문제풀이를 아무리 많이 풀어봤자 합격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선생님들이 빨리 합격하고 싶어 하잖아요. 누구나 다. 그래서 학원 강의를 듣는 거고요. 그래서 1년 만에 합격한 사람들의 사례, 통계적으로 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가장 많이 초수라 하더라도 1년 만에 합격을 하더라 라고 하는 사람들의 사례하고, 자, 2년 그리고 그 이상, 3년 이상. 자, 누구나 이렇게 3년 이상 가고 싶지 않아요. 근데 공부를 하다 보면은 선생님들이 1년, 2년 이때를 넘기면 자기도 모르게 이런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공부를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1년 안에 합격하는 플랜을 짜서 선생님들이 하기를 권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1년 안에 합격하시는 분들은 공부를 어느 정도 하냐? 1년 4개월이에요. 실질적으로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준비하는 시험은 2022학년도를 준비하죠. 자, 그러면 내년은 2021년이죠. 자, 그럼 원래는 1년 안에 공부에 합격하는 선생님들은 언제부터 공부가 이미 진행이 되어 있느냐? 2020년, 지금 현재 12월 말이잖아요. 그래서 12월, 지금 중순이죠, 중순. 오늘이 19일? 19일이기 때문에 2020년 이미 이 사람들은 8월부터 공부가 시작이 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8월부터 12월까지 뭘 공부하냐? 기본이론이라든지 심화이론을 이렇게 듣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2021년도 1년 패키지를 들어요. 자, 먼저 기본과 1, 2월에 12월까지 해서 기본이론과 심화이론을, 이론을 벌써 몇 번을 듣는 거예요? 이론만 두 번을 듣는 거죠. 이론을 정확하게 알아야지. 알아야 안 보인다라는 거. <laughs> 선생님들 여기 지금 말하는 거 들리죠? 그래서 말하는 걸로 들으세요. 여기 혹시 안 보이면은 8월부터 우리가 12월까지 요렇게 제가 여기다가 이쪽으로 조금 더 옆으로 해서 적어줄게요. 8월부터 12월까지 요렇게 해서 기본이론과 심화이론, 여기는 보이나요? 예. 기본과 심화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듣는데, 먼저 듣고 오는 사람인데 이론을 벌써 몇 번을 듣는 거예요? 두 번을 듣고 있죠.
자, 선생님들 공부하는 기본서에 어떤 게 내용이 있느냐, 교육론 교육과정부터 해서 판화조소라든지 한국미술사, 서양미술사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판화조소나 이런 부분들이 깊게 들어가지 않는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이해가 돼요. 근데 깊게 들어가는 부분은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교육론과 교육과정은 굉장히 생소해요. 그리고 좌뇌를 많이 사용하는 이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그동안 공부해오지 않는 영역이에요. 그 생소한 영역을 한 번 들어서 절대 이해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이론 먼저 듣고 심화 이론을 이렇게 들어요. 이때 들을 때는 필기를 하지 마세요. 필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 듣고 이해하는 데에 초점을 두시면 돼요. 그래서 그걸 이해하고 나서 심화 이론을 이렇게 또 듣고 나서 이 1년 패키지에서 또다시 2021학년도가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면 기본 이론, 심화 이론을 또 듣겠죠. 자, 그러면 기본 이론, 심화 이론만 총 몇 번을 듣게 되는 거예요? 4번을 듣게 돼요. 일반적으로 한 6번은 들어야지 이론이 이해가 되고 내게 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벌써 4번 듣고 나머지는 뭘 하는 거예요? 계속 이제 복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독으로 해서 내 지식으로 완전히 쌓아두면은 그게 선생님들의 합격 비결이 되는 거예요. 이론이 이해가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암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을 답으로 써낼 수 있는 그런 선생님들이 1년 만에 이렇게 합격을 해요. 그래서 그만큼 이론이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이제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학원 가서 공부하면 되겠다 생각해서 2년에 합격하신 선생님들이 가는 것이 어떻게 되느냐? 2021년이 시작이 되면은 1월부터 학원 강의를 연간 패키지로 끊어요. 그래서 1월부터 해서 11월까지 이렇게 패키지로 되어 있는 기본 플랜에 따라서 공부를 해요. 자, 그럼 이 선생님들은 여기 있는 선생님들하고 비교해서 뭐가 부족해요? 이론이 그만큼 부족하기 때문에 기본 이론, 심화 이론 들으면서 필기하면서 따라오는데 내게 안 되는 거예요. 복습하는 과정에서 이해가 언제 오기 시작하냐? 7, 8월쯤에 오기 시작해요. 근데 5, 6월 달에 문제풀이 진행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선생님들이 성적이 언제 나오느냐? 2년차에 요렇게 지금 합격하시는 분들은 재수가 되겠죠. 여기서부터는. 자, 이 선생님들은 성적이 2022년도 4월이 되잖아요. 4월이 되면은 성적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재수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 과정을 제가 가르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선생님들이 많이 있는 거야. 한두 명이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상담을 오면은 미리 이론을 공부를 시켜요. 이렇게. 먼저 듣고 와라. 그러면 이렇게 열심히, 욕심이 있고 열심히 하는 선생님들은 어때요? 1년 만에 합격을 이렇게 해서 가더라는 거예요.
근데 요 시기에 기본 이론, 심화 이론을 그럼 하면 되지라고 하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강좌 따라가는 것도 힘든데 여기에서 이론을 이해하면서 또다시 들으면서 할 시간이 많이 안 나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를 이 과정에서 요것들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해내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그 선생님들이 언제 하느냐? 7월에 기본 이론을 듣고 9월에 심화 이론을 듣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소수만 그걸 해내고 실질적으로 이걸 소화해서 많이 합격이 있지 않아요. 그만큼 노력하는 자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 현재 이걸 영상을 듣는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론을 기본이라도 먼저 들어놓으면은 최소한 어때요? 5, 6월 달에 심화를 듣더라도 따라가면 이렇게 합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이론이 중요하다라고 보는 거고요. 자, 3년 이상 걸리는 선생님들은 어떤 성향이 있느냐? 자기가 시험을 봤는데 생소한 데에서 시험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재수, 삼수 하기 시작하면서 어때요? 자기는 이제 기본 이론, 심화 이론을 다 안다라고 생각해요. 기본 이론은 나는 다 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선생님들은 어떤 공부를 하기 시작하냐? 이제는 필독서를 찾아다니기 시작해요. 필독서라든지 그리고 국회 도서관이라든지 깊게 생소한 자료들, 생소한 것들, 자기네들이 몰랐던 것들, 그러면서 새로운 것을 막 뒤지면서 하나를 찾으면 굉장한 희열을 느껴요. 아, 이런 지식이 있었구나. 그래서 자기의 배움이 굉장히 깊어진 것 같고 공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하면 하면서 공부를 열심히 열심히 하고 스터디도 하면서 스터디 조장들도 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이 선생님들이 뭘 놓친 거예요? 기본을 놓친 거예요. 그리고 요 선생님들이 또 뭘 좋아하느냐? 기본 이론보다는 문제풀이를 좋아해요. 그래서 많은 문제를 풀어봐야 된다 라고 해서 이 문제도 풀어보고 저 문제도 풀어보고 이러는데 실질적으로 합격은 기본을 정확하게 알고 적용하는 사람들이 합격이 돼요. 기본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론의 적용 능력도 그만큼 떨어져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공부에서 습관이에요. 어떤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냐? 책장 하나를 넘기더라도 이걸 내가 다 알아야지 합격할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책 페이지가 안 넘어가요. 하루 종일 공부했는데 10페이지를 공부를 못해요. 그만큼 페이지를 넘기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사람, 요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공부를 하다가 포기하거나 아니면 공부의 합격 기간이 길어지거나 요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거는 성격을 고쳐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먼저 어떤 성격이냐? 내가 예를 들 때 음식으로 많이 들잖아요. 뷔페 식당에 이렇게 가면은 맛있는 음식 있잖아요. 그러면 맛있는 거 우리가 먼저 먹잖아요. 맛없는 거 다 평범한 거 먹고 나서 맛있는 거 제일 나중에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뷔페 식당에서 맛있는 거 먹듯이 공부를 할 때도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거, 중요한 거, 그것들을 먼저 공부하고 먼저 외우고 그것들을 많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빨리 합격을 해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공부 요령이 없어서 떨어져요. 그래서 이 요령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이 공부 요령은 어떤 부분에서 떨어지느냐? 공부를 할 때 시간 계획을 제가 세운다 했잖아요. 하루 단위, 일주 단위, 한 달, 연간 계획 이렇게 세우는데 일반적으로 월요일부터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일주간을 기본적으로 세워요. 자, 월, 화가 교육학이 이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리고 금, 토가 이론이 이렇게 이틀로 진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공이 이론으로 이렇게 진행이 돼요. 자, 그럼 나머지 시간들을 선생님들이 공부를 할 때 시간 계획을 짜는데 예를 들어서 금요일 날 교육론을 했다. 교육론 1을 했고 교육론 2를 이렇게 했잖아요. 자, 그리고 다음 주 이게 1주차에 있었고 2주차에 교육과정이에요. 커리큘럼 약자예요. 교육과정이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공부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서 시간 계획을 짜는 사람들이 이렇게 성적이 안 나온다라고 하는 거냐? 나머지 시간들을 이렇게 쪼개서 공부를 할 때 저녁 시간에 이렇게 남는 시간들 있죠. 강의 듣고 끝나고 나는 시간들, 그리고 이런 시간들이 있잖아요. 이것들을 쪼개서 교육학 뭐 예를 들어서 1페이지부터 해서 50페이지, 그리고 내일은 50페이지부터 해서 100페이지, 모레는 100페이지부터 해서 150페이지, 그 다음에 150페이지부터 해서 200페이지, 이렇게 해서 강의를 쪼개서 이렇게 매일매일 듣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교육론도 이렇게 똑같이 쪼개겠죠. 그럼 교육론이 이렇게 해서 끝나고 교육과정 또 일주일에서 이렇게 끝나겠죠. 자, 이렇게 공부하는 선생님들은 한 달이 지나면 지금까지 공부했던 지식들이 다 백지 상태로 사라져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공부했던 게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왜? 인간은 그걸 다 저장하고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얀 집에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잊어먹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그것들을 다 머릿속에 집어넣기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안 돼요. 이렇게 공부하면 한 선생님들이 한 3개월 지나고 나서 공부를 했는데 모의고사를 보면 테스트해보면 하나도 안 나와요, 성적이. 그리고 이걸 1년 동안 계속한다. 그럼 1년 내내 내가 점수를 1점 올리기 힘들다, 4점 올리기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공부 방법이 잘못됐을 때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공부는 이렇게 쪼개지 않는다. 이게 첫 번째예요. 자, 그리고 공부에서 두 번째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뷔페 식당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는다라고 했잖아요. 공부에서도 중요도가 있어요. 중요도가 있고 난이도가 있어요. 중요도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 상, 중, 하가 있겠죠. 자, 이 중요도는 출제 빈도가 높은 거예요. 출제 빈도가 높은 거하고 난이도하고는 틀려요. 난이도는 시험에 쉽고 어려움이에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난이도에서 상, 중, 하가 있다. 자, 그러면 이 상 수준은 어떤 것들이냐? 나 아주 높은 것들은 중요도에서 하 수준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공부할 때 오래 가는 사람들이 어떻다란 거예요? 요걸 좋아한다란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합격은 뭐가 많이 나오느냐? 출제 빈도가 높은 것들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합격은 요렇게 남들 다 맞는 거 나 다 맞고, 남들 맞는 것들 나 더 잘 쓰고, 남들 못 푸는 거 나 틀려도 합격해요. 내가 이거 유추해서, 근데 이거 쓰는 사람들은 이것도 유추해서 어느 정도는 쓰는데 이거 틀렸다고 떨어지지 않아요. 이게 맞아야지 합격하는 거야. 그래서 공부할 때 중요한 거 먼저 이론 공부 쭉 하고 나서 중요도 알려주거든요. 그날 복습하는 것들이 오늘 수업이 끝난다. 예를 들어서 교육론 교육과정을 이렇게 수업을 했다. 그러면 그날 바로 복습을 할 때 뭘 하는 거예요? 오늘 했던 것 중에서 중요도 상수준만 처음에는 복습하는 거예요. 초수가 이론 새로운 거 집어넣는데 상, 중 수준 다 안 돼요. 자, 근데 2주차 돌아올 때 복습할 때 어떻게 해요? 상, 중 수준까지 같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일요일 날 요렇게 이론했으면 일요일 날 일주일에 하루 정도 내가 쉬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본인들이 하는 활동들이 있어요. 뭐 지금 코로나 시기에 예배를 못 드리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교회 가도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내가 잠을 자거나 이렇게 쉬어도 되고, 그리고 나서 어제 했던 거 복습했던 거 다시 한번 복습을 오후 시간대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나는 그냥 하루를 푹 쉬어야겠다. 그럼 그냥 다 쉬어도 돼요. 쉬고 선생님들이 교육학을 인강 듣는 사람들은 화요일부터 들으면 되고 월요일날 이것들을 복습하시면 돼요. 이해되죠? 자, 그리고 일주일 중에 하루는 수요일쯤은 선생님들이 이거는 강의 진행 속도에 따라 가잖아요. 여기는 강의하고 상관없이 뭐하고 같이 하시면 되냐. 여기서는 선생님들이 그냥 책을 봐도 혼자서 어느 정도는 읽어낼 수가 있어요. 그것은 학원을 이렇게 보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혼자서 이거는 보다가 어려운 것들은 그냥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나중에 설명 들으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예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 중에 목요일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한 교육학 복습 먼저 하고요. 교육학 이렇게 해서 복습하고 나머지는 내가 공부했던 것 중에 부족한 거 더 보완해서 하고 싶은 것들 더 해주시면 되고요. 자, 모든 공부는 하루 일과가 끝나잖아요. 자, 그러면 공부하는 과정에서 내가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때그때 매번 어려운 거, 새로운 용어 나올 때마다 찾아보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 그래서 공부하다 모르는 게 있으면 포스트잇 같은 데 적어놨다가 집에 가서 여기서는 찾아보기. 자, 찾아봐서 용어 같은 경우나 개념 같은 것들은 간단하게 한 줄 정도로 해서 키워드로 이렇게 적어서 단어장 같은 데다 적는 걸 권해요. 서브노트 만드는 거 권하지 않아요. 그래서 단어장 같은 데다 이렇게 적어서 내가 알아야 될 것들 그때그때 알고 외우고 바로 지나가는 거야. 모르면 다음번에 또 찾아보는 거야. 자, 이 찾아보는 게 공부가 굉장히 잘 돼요. 강사한테 질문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찾아서 이해하는 게 자기 주도적인 학습에 굉장히 잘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찾았는데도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 그럼 그때는 어때요? 직강 나오거나 이렇게 할 때 질문하거나 아니면 아트패스, 수강 게시판 등을 활용해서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시간 계획을 일요일 날 강의 시작하면은 이걸 좀 더 세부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해 줄 건데, 기본 틀은 이렇게 공부를 해야지 내가 오랫동안 가지 않고 이렇게 짧게 합격할 수 있다. 이러한 것들을 지금 현재 간단하게 알려드렸고요. 자, 그 다음 선생님들이 해줘야 될 게 또 뭐가 있느냐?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기출문제가 나와요. 자, 근데 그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학원 강의 이렇게 보다 보면은 다른 학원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를 1월부터 이렇게 푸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근데 저희는 기출문제를 어디에다가 집어넣었느냐? 심화이론에다가 집어넣어놨어요. 기출 자체를. 자, 그 이유는 뭐냐? 내가 이론을 모르는데 문제를 푼다? 그럼 처음부터 문제 보는 시각이 잘못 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론을 먼저 알아야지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기본 이론 먼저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심화이론하고 기본 이론하고 아까 심화 이렇게 썼던 거 있다. 기본 이론 한 다음에 심화이론 가잖아요. 그럼 심화이론 밑에다가 기출문제를 다 집어 넣어놨어요. 기출문제도 쉬운 것부터 난이도가 있는 것까지 이렇게 넣어놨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봐야지, 만약에 이걸 거꾸로 해서 기출 먼저 풀고 이론을 이렇게 보잖아요. 자, 그러면 내가 방향을 먼저 잡았기 때문에 공부가 더 잘 될 것 같죠? 안 그래요. 자기가 원하는 것만 보게 돼 있어요. 그리고 문제 적용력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론이 중요하다라고 했죠. 이론이 되어 있어야 문제가 풀려요. 이론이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문제가 풀리지 않아요. 그래서 세 번째 공부 방법까지 이렇게 했고요. 네 번째, 기출문제는 지금 푸는 거 아니다. 기출문제는 언제 본다? 이론을 알고 난 다음에 심화이론 때, 자, 요때부터 보시면 돼요. 그때 풀고 나시면은 각 영역별로 기출문제가 다 접근이 되어 있고, 이게 되면 5, 6월 달에 가면 통합형으로 기출문제를 풀게 돼요. 근데 선생님들이 요게 안 됐는데 통합형 문제부터 이렇게 그냥 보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론하고 문제하고 뒤죽박죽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분명히 이렇게 물어봤는데 문제는 또 이렇게 나오고 이론도 여기고 이거 어디지? 라고 해서 영역이 분리가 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요거는 순서를 좀 지켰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끝낼게요. 좀 이야기 많이 했죠. 자, 하나는 뭐냐? 선생님들이 강사를 선택을 하잖아요. 자, 그러면 자기가 선택한 강사에 대해서 믿으세요. 믿고 따라가야지 내가 신뢰롭지 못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빨리 강사를 바꾸세요. 자기한테 맞는 강사로 빨리 바꾸시는 게 차라리 더 나아요. 믿지 못하고 이 강사 거 들어도 될까? 이 강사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건 들어도 될까? 이 내용이 맞는 걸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내가 신뢰롭지 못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빨리 바꾸시고 믿었으면, 한번 믿었으면 어때요? 그 강사를 따라서 계속 하시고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셔야지 이것도 보다 저것도 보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선생님들이 이론이 오히려 더 뒤죽박죽 돼요. 언어 구조도 강사마다 표현하는 언어 스타일이 틀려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언어로 이론을 바꾸지 않아요. 그냥 기본서나 선생님들이 보는 이론서에 있는 자료들에 있는 내용의 그 언어를 그대로 사용해요. 그게 그대로 선생님들의 머릿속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이론이라 하더라도 암기할 때 어떻게 해요? 이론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암기하셔야지 그 이론을 내가 편리하게 이것저것들을 모아서 내가 머릿속에 저장하기 쉬운 방법으로 단어를 바꿔서 집어넣으면 안 좋다라는 거야. 자, 그걸 이야기하고 싶고, 지금 코로나 시기잖아요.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건강이 없으면 합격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마지막까지 코로나 시기든 아니든 이게 이제 좀 있으면 끝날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래도 우리가 시험이 11월 달까지 가잖아요. 그래서 감기 걸리지 않게끔, 그리고 늘 체력 관리 잘 하면서 1, 2월 달은 체력 관리 잘 하면서 뛰는데 점점 체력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성적도 같이 떨어지는 이런 경우가 나오거든요. 집중력이 떨어지면 선생님들이 성적도 떨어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관리 잘 하시면서 1년 동안 좋은 이 플랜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공부하셔서 꼭 합격해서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